드디어 업데이트구나. 자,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어, 비니신 어서오고, 어, 음?
안녕하세요.
조이스틱을 오른쪽으로 당기면 이렇게 화면이 줌이 됩니다. 너무 높았나? 이번에는 가야죠?
홈런이네요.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와, 중거리 슈팅도 가능하겠는데? 자, 실전 사용 바로 가자. 오, 차다가 중간에 막으면 이런 식으로 막히네요. 이게 골 정확성이 낮아서 노마크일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을 뺏기에는 최적화되어 있지만 만약 공을 못 뺏으면 수비수가 복귀하는데 너무 오래 걸립니다. 어? 너무 깔끔해. 이거는 기존보다 디테일이 더욱 좋아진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밑에 떴었는데 위로 뜨면서 더욱 깔끔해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진짜 기존보다 골 넣었을 때 더욱 생동감 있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피모일 때보다 더욱 재미있어진 것 같습니다. 진짜로 축구하는 느낌 같아요. 끝!